일억이나 절충되어서 나온 매물이 되겠습니다. 일 층에 편의점이 입점해 있어서 임대 걱정 없으시며 상가주택으로 대출도 용이하고 가장 중요한 사거리 코너 건물로 가시성이 너무 뛰어난 매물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중개잘하는 K부동산 김민준 대표소장입니다. 오늘은 일전에 업로드 해드린 매물을 다시 재업로드를 하게 되었는데요. 그 이유는 가장 중요한 매매 가격이 절충되었습니다. 매도인께서 무려 일억을 절충을 해서 급하게 급매물로 매도를 해달라고 연락이 오셨는데요. 매가가 안 그래도 저렴한 편이었는데 더욱더 저렴해져서 정말 급매물이 될 것 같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바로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매물입니다. 투자 포인트는 첫 번째, 서정리역 약 일 점 이오 킬로미터로 약 십팔 분 정도로 서정리역을 이용하실 수 있으신데요. 걸어서 역을 자주 이용하시기에는 거리감이 있지만 멀지 않은 곳에 이렇게 위치하여 있으므로 사용하는 데는 그다지 어려움이 있지 않은 위치입니다. 두 번째는 바로 편의점이 입점해 있어서 상가 임대가 잘 맞추어져 있다는 점이고요. 세 번째는 상가주택으로 대출 또한 용이하다는 점입니다. 또한 매가가 절충되어 있으니 저렴하게 매수 또한 가능한 부분이고요. 마지막 네 번째는 사거리 코너 건물로 가시성이 너무 뛰어나서 어디에서나 건물이 한눈에, 한눈에 들어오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임대 현황은 지하 일 층 상가와 지상 삼 층 모두 임대가 완료되어 있어서 임차인들이 거주 중이고요. 현재 이 층 주택만 현재 공실로 되어 있습니다. 이 층 주택 공실 기준으로 현재 보증금 칠천삼백만 원이며 월세는 백이십만 원 수익 중에 있습니다. 네, 매매가 분석을 좀 보겠습니다. 매매가는 오억 오천으로 기존 육억 오천에서 일억 절충된 금액으로 다시 시장에 나왔고요. 현재 수익률은 약 삼 퍼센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건축물 정보는 건평 삼십사 점 오 평이며 연면적 백삼십이 점 구 평입니다. 연면적에는 건축물 대장상에 포함이 되지 않는 아마 지하층 면적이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나와 있네요. 준공일자는 천구백구십 년 칠월로 약 삼십오 년 경과된 건물이 되겠습니다. 현충, 현재 건축물 대장상 위반 건축물이 없으며 엘리베이터는 설치되어 있지 않은 매물이 되겠습니다. 네, 토지 정보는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오십육 점 팔 평으로 가성비 좋은 크기의 땅이 되겠습니다. 외관은 적벽돌로 시공이 되어 있으며 건물에 연식이 있다 보니 매수 후에 리모델링이나 신축 계획, 계획을 가지고 접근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매수 후에 간단한 인테리어 정도만 시공을 하셔서 수익형으로 월세를 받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오늘의 매물 마무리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매매가가 절충이 많이 돼 무려 오억 오천으로 일억이나 절충되어서 나온 매물이 되겠습니다. 일 층에 편의점이 입점해 있어서 임대 걱정 없으시며 상가주택으로 대출도 용이하고 가장 중요한 사거리 코너 건물로 가시성이 너무 뛰어난 매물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매물은 네, 상세 설명란에 적어두었으니 그 외에도 궁금하신 내용은 언제든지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브리핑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인기 있는 영상을 먼저 받아보실 수 있고 실시간 업로드되는 영상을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으시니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평택의 수익형 물건을 상세히 브리핑해드리는 K부동산 김민준 대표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